스퍼기어 재질 선정하고 표면 거칠기 메인 표제 부분 달아두는 방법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요거는 항상 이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퍼기어의 재질은 주강품을 사용하거든요. 주물로 부어서 만든 강도가 있는 그런 쇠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물 표시 하나 해주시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표면 거칠기는 X 하나 들어가고 Y 하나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강품으로 들어가니까 재질 선정을 할 때 그 규격집 제일 거의 뒤에 보시면 재질 선정표가 있죠. 선정표에 따라서 해당 재질을 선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그것도 귀찮다, 시간이 없어 하면 재질 외워두시고 가시면 됩니다. 그냥 SC49 딱 외워두세요. 뭐 아무거나 선정을 하실 수 있어요. SC 어쩌고저쩌고 시작되는 이런 것들로 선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귀찮다 하시면 그냥 SC49 하나 외워두시면 됩니다. 49 외워두시고 바로 그냥 표제란에 기입을 해버리시면 규격집 찾을 일이 없죠. 기어 치부 열처리라는 표시를 이거 해주셔야 되고요. 뭐냐 하면 스퍼기어는 맞물려서 돌아가는 부분이죠. 열처리를 하지 않으면 이쪽 이빨 부분이 손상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 치부에다 열처리를 하면 여기에 강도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 이 강도가 높아지게 하게끔 하기 위해서 열처리를 해라. 강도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마모에 버틸 수 있는 뭐 내마모성을 높여준다거나 이런 용도로 치부에 열처리를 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빨 부분이 있는 부분에는 열처리를 하라. 요 표시까지 이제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질 선정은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지만 모르겠으면 하나 외워서 그냥 다 패키지로 외워두시는 거예요. 기하공차, 위치, 기준, 표면 거칠기 어떤 종류가 들어가는지 아예 그냥 형식을 다 외워버리시는 거죠. 메인 표제의 표면 거칠기 형태를 어떻게 붙이는지, 치부 열처리를 어떻게 해준다, 재질까지 싹 외워두시면 규격집 찾아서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최대한 빠른 속도로 작업을 끝내실 수가 있는 게 되는 거죠. 요목표 반드시 들어가 줘야 돼요. 다 작업하시면 요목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요목표 배치하는 자리는 바로 옆에다가 두는 거는 아니에요. 도면 다 배치하고 난 다음에 어느 빈 공간 있죠? 빈 공간 아무데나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감점 안 돼요. 그걸로는 있기만 하면 돼요. 있기만 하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